뭔 말인지 이해가 안 되네. 내가 왜 벌점이 20점이나 있냐?
넌 몇 점이야?
19점. 야, 아니 갑자기 그래도 이게, 야, 이런 게 어딨어. 미리 말을 해줘야지.
거기 다 써있으니까 봐봐.
너 봤어 이 새끼야?
봤지?
봤어?
봤지.
네, 이렇게 갈게요. 좋아요. 오.
같아요?
어, 그럼.
성준이, 오.
난 학생인데.
그럼.
오케이, 이렇게 할게요, 이거는. 네. 그 다음에 위쪽 정리되면 말해.
얘네한테 좀 빌붙어 봐야겠다 이따.
그 다음에 저희 스케줄표 한번
아니 그래도 이게 갑자기, 야, 그럼 미리 말을 해줬어야지.
학교 내부집 안 봤어? 거기 다 써있으니까 한번 봐봐.
아니 그걸 누가 봐? 너 봤어? 야, 니네 봤어?
난 봤어. 봤어.
아니, 야, 예나야, 너 어떻게 할 수 있잖아. 파워가 있잖아. 너는 이사장님한테 그 얘기해가지고. 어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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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식구 아니냐?
아이고 재밌겠다.
식구.
오빠 어디까지 가요?
갑자기 식구. 우리 학생이 식구잖아.
식구였어?
감탄하며 고개를 끄덕였다.
편하게. 편하게 웃어볼까? 오케이. 입에 힘 조금만 빼볼까? 스마일.
좋아. 보고 있다가.
약간 더 정상적인 버전으로.
카메라에서 가는 게 아니라 제이처럼 혜성이 긴장한 얼굴. 네네네. 오케이, 오케이. 제이처럼 긴장. <laughs> 네네, 저런 거.
괜찮아. 일이야, 일. 어?
아니, 혜성이가 긴장을 한 거지 모자란 건
입 살짝 풀고 할까? 네, 스마일. 어깨 힘 풀고 어깨 살짝 내리고.
어깨 내리고.
어깨 내리고. 너무 정상이야.
예?
이게 어떻게 정상이야? 이게 정상이라고? 타이트하게 좀
오케이. 막 이렇게 맞아요. 이런 느낌이에요. 좋아, 좋아. 그리고 그래서 오케이 수고했어.
오케이!
오케이 컷.
나왔어!
야 이렇게 해서 이쪽에서 다 하고 하고 있고.
고생했어. 우후! Good, good, 좋아, 좋아. 우후! 하나 불러볼까? 하나만 더 불러볼까? 야성미 있게! 야성! 예!
하이, 큐.
그렇지. 그렇지. 우, 좋아. 그렇지. 좋아, 좋아. 우! 렌즈 부신다, 부신다, 부신다. 야성, 야성. 괜찮은데? 좋아. 자연스러워졌는데? Good. 기대는 거 좋아, 기대는 거 좋아. 그렇지. 우와, 야성미 있게 짐승이다. 좋아, 좋아. 렌즈 부신다, 부신다, 부신다.
나 이거 하고 은퇴해야 되는 거 아니야?